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시계 브랜드 TOP 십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시계는 단순한 액세서리를 넘어 그 사람의 스타일과 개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아이템이죠. 자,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? 십 위는 바로 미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하죠. 구 위는 다니엘 웰링턴입니다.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젊은 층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어요. 가격도 착하답니다. 팔 위는 세이코입니다. 오랜 역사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죠. 칠 위는 펜디입니다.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패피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어요. 육 위는 디올입니다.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이죠. 디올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진답니다. 자, 이제 TOP 오입니다. 오 위는 오메가입니다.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죠. 사 위는 불가리입니다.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. 대망의 TOP 삼 위입니다. 삼 위는 에르메스입니다. 고급스러운 가죽 스트랩과 독특한 디자인이 돋보이죠. 이 위는 까르띠에입니다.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으로 시대를 초월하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. 영예 일 위는 바로 롤렉스입니다. 롤렉스는 명품 시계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. 우아함과 강인함을 동시에 갖춘 디자인으로 많은 여성들의 워너비 아이템입니다. 자, 이렇게 여자들이 선호하는 시계 브랜드 TOP 십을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시계를 찾으셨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